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clears throat> 해는 지고 해는 지되 그 떴던 곳으로 널리 돌아가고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아가며 이리 돌며 저리 돌아 바람은 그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할 수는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나이다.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이 새 것이라 할 것이 있으랴. 우리가 익기 오래전 세대들에도 이미 있었느니라. 이전 세대들이 기억됨이 없으니 장래 세대도 그 후 세대들과 함께 기억됨이 없으리라. 아멘. 전도서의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몇 구절을 통해서 그 이미지를 우리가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 말씀 중에 한 구절을 꼽는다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중에 2절에 나오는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한 절에 헛되다 하는 이야기가 5번이나 반복이 됩니다. 헛되다 하는 이야기가 분명히 이 전도서의 주제입니다. 그러나 허무를 이야기하려는 책은 결코 아닙니다. 그 허무함이 어떤 것인지를 깨닫고 허무하지 아니하는, 즉 의미 없는 삶이 아니라 의미로 충만한 삶은 어떤 것인가를 깨닫도록 이끌어가는 책이 바로 전도서입니다. 혹 어떤 분들은 보면 이 허무주의에 마치 극치에 해당하는 어떤 글을 보는 것으로 그 생각이 종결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전도서의 본래의 메시지를 제대로 보지 못하는 그러한 연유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전도서의 저자는 누구인가? 많은 학자들은 1절에서 보는 대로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이 말씀을 가리켜서 솔로몬이다, 이렇게 확정을 합니다. 단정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마는 여러 가지 또한 이유에서 그렇게 확정해서는 안 된다 하는 주장도 있습니다. 지금은 저자에 대한 진위성을 논하는 신학 공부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그 얘기를 깊이 드릴 필요는 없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중요한 것은 이 전도자의 말, 전도자라고 하는 단어를 통해서 이 저자가 어떤 형편 속에서 어떤 의도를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통찰을 전하고 있는가를 생각해 보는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전도자로 번역된 단어는 코헬렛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원어가 사용이 됐는데, 그 코헬렛이라고 하는 단어를 더욱 더 정확하게 직역한다면 회의 또는 모임을 소집하는 자 혹은 주재하는 자로서, 다르게 말하면 어떤 모임의 대표 혹은 어떤 회의의 의장, 인도자, 이렇게 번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번역이 너무 길죠. 그런데 여기에 이제 그 큰 의미 중에는 그 도를 전하는 사람, 그 길을 제시하는 사람이라는 뜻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우리말로 번역이 될 때 전도자라고 이렇게 번역이 되었고, 그 전도자의 말씀이라는 의미에서 그 전도서라는 제목이 이렇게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전도라는 말에 그 넓은 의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좁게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도 그러면 길거리에 나가서 전도지를 나눠주는 그런 행위나 아니면 작심을 하고 곁에 있는 사람한테 오늘은 대답을 얻어야겠다고 교회 가자고 이야기를 하는 그 일련의 과정만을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넓은 의미에서 볼 때 그 길을 전하는 거죠. 전도, 그 길을 전하는 것. 그 길을 전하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러주신 그 길을 전하는 일련의 모든 과정을 포괄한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럴 때 함께 생각해야 될 것이, 그렇지 않은 길을 피하게 하는 것도 바른 길을 가도록 인도하는 중요한 방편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어떤 길로 들어서야라는 그런 전도를 받을 때에 어떤 면에서 마음의 불편함을 느끼느냐 하면, 그렇다면 내가 여태까지 살아온 삶이 다 틀린 삶이냐, 내 삶이 부정되는 듯한 그런 생각을 경험하는 분들도 있다고 합니다.
전도자가 말하는 것은 바로 어떤 길을 제시하면서 동시에 그가 걸어가고 있는 그 길의 무의미함을 깨우쳐 알게 하는 방법을 병용하고 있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바로 두 번째 절인 2절에서 아주 강력한 분명한 메시지, 그것이 바로 헛된 인생의 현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앞서 저자가 솔로몬이냐 아니냐 하는 논란이 있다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물론 정통한 많은 신학자들은 솔로몬으로 이 저자를 봅니다. 솔로몬이 이 말년에 기록한 이 책에서 그는 모든 삶을 살아보았더니 분명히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참 인생은 특별히 하나님에게 붙들림 바 되고 인도함을 받지 아니한 인생의 모습은 한마디로 말할 때 참 헛되다 라고 밖에 말할 수 없다 하는 그의 삶의 진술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처럼 부귀 영화를 누려본 사람이 당대에 어디에 있겠습니까? 당대의 솔로몬처럼 모든 것을 뜻하는 것을 다 손에 쥐어보지 못한 자는 그렇게 해본 자는 없을 것입니다. 솔로몬과 같은 이가 없다고 하는 것. 특별히 그는 높은 지위에 올라본 사람이고 많은 것을 가져본 사람이기도 합니다마는 그는 아주 지혜와 지식도 대단했던 사람입니다. 시를 짓고 잠언을 짓고 교훈을 가리켜서 말할 줄 아는 그러한 아주 지혜와 지식에 능한 그러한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당대에 가장 번성했던 왕국을 이루었던 왕이기도 하고, 그리고 수많은 그러한 금은 보화를 비롯한 많은 재물을 손에 얻어본 사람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러한 사람이 그 인생을 돌아보고 나서 하는 말이기도 하다라는 말을 하지만 사실 그런 인생 경험의 반추 정도로 이야기할 것은 아닙니다. 살아보니 헛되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모든 인생의 모든 경우를 이 한 사람이 살아볼 수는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 그저 자기 경험에 기초해서 한 이야기가 하나의 중요한 반증이 될 수는 있어도 그것이 오늘 이 전도서를 기록하게 된 통찰의 전부는 분명히 아니다. 그럼 무엇일까요? 그것이 바로 인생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인생에게 일러주신 인생의 유한함, 인생의 무의미성, 그리고 헛되다고 표현한 그들의 깨우침을 일깨워 주시는 겁니다. 2절에서 헛되다라고 표현된 이 단어는 구약 성경에만 모두 70번이 넘게 기록된 헤벨이라고 하는 원어인데 전도서에서만 38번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 성경 전체 중에서 전도서의 한 절반 정도 사용이 됐다 하는 말이고, 그리고 전도서 몇 장 되지 않는 내용 중에서 38번이나 등장을 한다는 얘기는 매 장마다 여러 번씩 반복된다 하는 의미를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이 헛되다라고 표현한 말을 이제 다른 말로 하면 허무하다라는 말도 할 수가 있겠고 공허하다라는 말도 할 수가 있겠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뭔가 있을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없었다. 뭔가 있을 줄 알고 정말 열심히 수고를 했는데 아무것도 없다면 우리는 뭐 말 그대로 헛수고했다 이렇게 말하지만, 잠시 잠깐 뭐 하루 종일 애썼는데 오늘은 공쳤다, 헛수고했다, 뭐 이런 정도가 아니라 한평생 애쓰고 수고하여 살아간 모든 인생이 하나님 계시지 아니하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은혜 가운데 있지 아니하는 삶일 때에는 그야말로 허무한 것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1절과 2절의 진술이 마치 모두 진술처럼 되어져 있다고 한다면, 이제 이 단락을 조금씩 구분하여 봤을 때 몇 가지 주제를 가지고 그 허무함과 그리고 무가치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3절에서부터 8절까지는 이 자연을 통하여 얻는 깨달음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우선 3절에 보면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무엇이 유익한가. 그런데 이 말이 이 9절에서도 비슷한 표현으로 반복이 됩니다. 9절에서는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에는 새 것이 없다. 해 아래에는 혹은 해 아래에서라는 표현을 사용하는 것은 지금 해 아래, 소위 그 창조 세계에 살아가고 있는 피조물로서의 삶의 깨우침만을 가지고 의미를 찾을 수 없다라는 말은, 그러면 해 위에서 혹은 해 아래가 아닌 다른 영역의 삶에서 의미를 찾을 수 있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바로 우리의 눈에 보이는 그 현세적인 그러한 하나님의 창조 세계 속에서 살아가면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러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영역, 즉 이 땅에서의 현세적인 삶이 아니라 약속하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그 의미와 영역을 생각해 보게 하시는 말씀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3절에서 8절까지 나오는 이 자연에 대한 통찰은 구체적으로 몇 가지 자연 구성 요소를 제시하면서 우리에게 깨우쳐 일러주고 있습니다. 4절을 보니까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여러분들은 혹시 그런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아주 오래전 어린 시절 혹시 자라오신 동네에 가보신 적이 있습니까? 참 신기하게도 많은 것이 변했는데 정말 여긴 그대로 있네. 이게 그대로 있다니. 이게 아직도 그 모양 그대로 있다니. 특별히 뭐 건물도 새로 세워지고 거기에 길도 새로 날지 모르지만 여전히 그 자리에 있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다. 참 많은 세월이 흘렀고 그리고 세대가 바뀌어서 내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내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없던 내 아들이 태어나고 내 손주가 태어나는 그 많은 시간의 흐름을 겪지만 여전한 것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동시에 해는 뜨고 해는 지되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바람은 이리 돌고 저리 돌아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모든 강물은, 그리고 8절에 나오는 대로 모든 만물은 하나님의 창조적 원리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서 운행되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새삼 깨닫게 하십니다. 그렇지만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본래성의 의미를 깨닫지 못한 사람은 자기가 노력하는 대로 모든 것이 쌓여질 것이고 변화될 것이라는 그러한 착각을 갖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수고합니다마는 하나님께서 의미를 부여하시지 않은 모든 수고가 아무 의미가 없다고 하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하시는 것이죠. 9절부터 11절 말씀을 보면 과거의 반복이라고 하는 의미가 언급이 됩니다. 이 과거의 반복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 어떤 무익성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것을 일깨워 줍니다. 9절입니다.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에는 새 것이 없나니. 이 세상의 일이 단순 반복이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은혜를 얻지 못하면 사람은 그 하던 일을, 여기서 하던 일이라는 것은 어제처럼 세수하고 어제처럼 뭐 옷 갈아입고 또 어제처럼 밥 먹고 뭐 이런 그 반복되는 일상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은혜를 입고 살아가지 않으면 어제와 같은 생각을 하는 수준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어제와 같은 한계에 갇혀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의 인도하심, 날마다 새 것을 기뻐하게 하시고 새 노래를 부르게 하신, 날마다 새로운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없는 한계가 이제 과거의 반복에서 그대로 살아가고 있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무의미성으로 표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10절을 보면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이 새 것이라 할 것이 있으랴. 정말 새 것이라고 말할 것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오늘날 이 새로운 물건, 이전에는 없었던 물건을 가리켜서 새 것이라고 말할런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 하는 일, 그것을 통해서 추구했던 일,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갖는 한계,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갖는 허무함은 여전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어떤 것은 문명의 이기로 발달한 생활을 하는 것 같지만 어떤 면에서는 이전보다 더 허무하게 만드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하는 메시지와 그리고 인간의 수고 또한 헛되다 하는 말씀이 우리 가운데 주어진다는 것을 깨달으면서 해 아래에 있는 것, 눈에 보이는 것들을 보는 것에서 우리의 삶을 애써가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아니하는 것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영적인 인도하심, 그 영적인, 그 거시적인 안목을 가져야 한다는 귀한 깨달음을 일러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하시는 은혜를 주십니다. 눈앞에 보이는 것으로 참 헛된 것임에도 불구하고 어제와 똑같은 탐욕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전혀 다른 시각을 갖게 하십니다. 이것이 기존에 우리가 가졌던 욕망의 방식으로는 그저 헛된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게 하십니다. 이 깨달음으로 오늘 우리의 삶이 새로워지는 은혜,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은총으로 허무하던 삶이 주님의 주시는 의미로 충만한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룩하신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없는 그 삶의 허무한 실체를, 의미 없는 현실을 저희로 깨닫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참된 가치와 의미를 소원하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그 깨달음으로 오늘도 인도하시는 주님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